안녕하세요. 저는 책 읽고 나 읽고 토론할과를 맡은 학과장 이승화입니다. 사실 동영상은 사람들이 길게 안 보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표지로 간단히 요약을 해드리면 어, 책을 읽어야 좋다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성인이 되면 책을 많이 놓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왜 읽어야 되는지, 또 어떤 책을 읽어야 되는지, 어떻게 읽으면 좋은지, 그리고 나아가서 문학을 통해서 나를 읽는 방법, 그리고 책을 읽고 토론을 편하게 하는 방법, 그것들을 쉽게 다룰 생각입니다. 우선 저를 간단히 소개하면요. 저는 어, 독서교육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어, 책을 왜 읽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읽으면 좋은지에 대한 생각을 조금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관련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현재는 콜라보 서점 부티크에서 북클럽 디렉터로서 많은 북클럽을 기획하고 운영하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며 토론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독서 모임 북렌즈란 북클럽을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고, 팟캐스트 유튜브에서 어, 독서 팟캐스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독서법과 독서 코칭, 토론 등을 관련해서 강의를 하고 있고, 책으로 나를 읽는 북렌즈란 저서를 출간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 수업은 제 책을 바탕으로 이루어지고, 이 교재는 이제 무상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편하게 제 책을 받으실 수 있고 이걸로 같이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삼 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간단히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은지, 각자에 맞는 독서법, 그리고 어떻게 대화를 하고 토론을 하면 좋은지 이론적인 수업을 진행하고요. 두 번째 주에는 일곱 가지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가치관 관련 주제에 대해서 토론을 하고, 세 번째 주에는 실제 한 권의 문학책을 골라서 그에 관련된 이야기를 나눕니다. 첫째 주에는 간단한 이런 이론, 독서법, 기술 등을 배우고요. 두 번째 주, 세 번째 주는 실제 토론을 하잖아요. 그 설명보다는 사람들이 만나서 목소리가 섞여야 되기 때문에 실제 오시면 좋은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고등학교 이후로 책을 놓으신 분들, 아니면 어른들끼리 만나서 낯설으신 분들, 그분들 편하게 오셔서 이야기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제 토론은 어, 우리를 이루고 있는 일곱 가지, 그게 저의 책은 인문 교양으로 분류가 됐어요. 그래서 굳이 대학교 수업으로 따지자면 교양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주제에 대해 토론을 하고 첫째 주에 같이 정한 문학책 한 권을 바탕으로 실제 독서 토론을 진행하겠습니다. 관련 내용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 실제 많은 서평이랑 모임 후기들이 담겨 있으니까 어, 책에 대한 추천, 관련 정보를 얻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